상상해보세요. 도로 위에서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 에스유브이가 있다면 바로 이 차일 겁니다. 오늘 카포인트가 준비한 리뷰의 주인공, 기아 케이엑스이십입니다. 기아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며 선보인 케이엑스이십은 젊고 세련된 디자인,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케이엑스이십은 한눈에 봐도 강렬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tiger face 그릴은 기아의 정체성을 더욱 진보된 모습으로 표현했으며 슬림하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눈매를 완성합니다. 범퍼 디자인도 과감하고 입체적이라 젊은 세대가 원하는 스포티함을 잘 담아냈습니다. 측면 라인은 날렵하면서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휠 아치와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다이나믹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십구 인치 전용 휠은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췄습니다. 후면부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리어 램프는 와이드하게 이어지며 트렌디한 라이트 시그니처로 밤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반적으로 외관은 도시와 아웃도어를 모두 아우르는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감각적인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모습입니다. 퍼포먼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케이엑스이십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과 이 점 영 하이브리드 두 가지 powertrain을 중심으로 출시됩니다. 일 점 육 터보 모델은 약 백팔십 마력의 출력과 이십칠 토크를 발휘해 경쾌한 주행이 가능하고 칠 단 디씨티 변속기와의 조합은 빠른 반응과 매끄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엔진이 조화를 이루며 도심 주행에서 더욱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정숙성이 뛰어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해 경제성까지 챙겼습니다. 서스펜션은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을 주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아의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Assist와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 차는 단순히 편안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까지 고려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엑스이십의 실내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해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십이 삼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를 지원하며 무선 업데이트와 다양한 connected 기능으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터치와 물리 버튼을 적절히 배치해 사용성이 뛰어납니다. 소재 역시 고급스럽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은 소프트 터치 소재로 마감되었고 상위 트림에서는 천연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한층 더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열 공간은 에스유브이답게 넉넉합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도 여유롭지만 이 열을 접으면 대형 짐도 문제없이 실을 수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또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음악 감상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엑스이십이 국내 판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삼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에 따라 사천만 원 중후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첨단 안전장비, 최신 connected 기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고려하면 가격 대비 가치가 상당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가 케이엑스이십을 통해 젊은 소비자와 패밀리 SUV 시장을 동시에 겨냥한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정리해보면 기아 케이엑스이십은 감각적인 디자인, 뛰어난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두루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차로 자리 잡을 수 있을 만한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케이엑스이십을 점점 더 자주 마주하게 될 것 같네요. 오늘 카포인트의 기아 KX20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가장 핫한 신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